만화도 다 같은 만화가 아니다. 종류별 차이점 정리. 만화라고 하면 다들 똑같은 만화를 떠올릴까요? 아마 떠올리는 만화가 다들 다를 거라고 예상합니다. 누군가는 네컷 만화를 떠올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출판 만화 같은 컷 만화를 떠올리겠죠. 또 누군가는 스크롤을 내리면서 읽는 웹툰을 떠올릴 거고요. 이렇듯 만화에는 여러 가지 형식이 있는데요. 무엇이 있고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한번 알아봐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네컷 만화입니다. 말 그대로 네컷 안에 끝나는 만화로 주로 소소한 일상이나 가벼운 주제를 담지만 때로는 함축적인 의미를 담은 풍자를 다룰 때도 사용되는 형식입니다. 만화의 역사 자체가 신문이나 잡지에 실리던 네컷 만화에서부터 시작됐을 만큼 오래된 형식이에요. 현재까지도 SNS에서 정보 전달 혹은 풍자를 위해 많이 쓰이는 매력적인 형식입니다. 두 번째는 출판 만화입니다. 출판 만화는 책으로 엮어 만들어지는 만화들을 말합니다. 전통적인 형식이며 이 출판 만화를 중심으로 만화의 다양한 연출 기법이 연구되고 발전해왔습니다. 현재의 만화 연출 기법이 이곳에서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은 웹툰입니다. 2000년대 초 인터넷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함께 발전한 새로운 장르입니다. 스크롤을 내리며 읽은 형식의 만화로 기존 출판 만화의 연출 방식과 또 다른 연출 기법이 사용되곤 합니다. 디지털이라는 환경 덕분에 다양한 가능성이 많은 형식이기도 합니다. 음악을 깔 수도 있고 움직이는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만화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뉴카미가 전한 소식이 유용했나요? 유용했다면 다음 시간에도 찾아올 뉴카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